안녕하세요. 미라클 마케팅 줌 아카데미 코리아 이대영입니다. 오늘은 줌 화상회의 오디오 및 마이크 테스트 설정을 알아보겠습니다. 새 회의를 누르면 회의를 할 수 있는 창이 나오는데요. 지금 현재 아, 음소거가 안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스피커로 또는 마이크로 이제 목소리가 나가고 있는 상태를 의미하고 있습니다. 자, 한 번 더 누르면 네, 음소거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네, 음성이 가지 않습니다. 그 다음을 보면 아, 오디오를 설정하는 란이 나오는데요. 마이크 선택과 스피커 선택, 그리고 스피커와 마이크를 테스트하는 환경 설정이 나옵니다. 네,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마이크 선택입니다. 이 마이크 선택은요, 데스크탑 또는 외부의 마이크를 설정을 해 놓았다면 외부 마이크들이 보일 수 있습니다. 지금 현재 보고 계신 것처럼 저는 전용 외부 마이크를 사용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에이치디 프로 웹캠이라고 해서 지금 웹캠 안에도 지금 현재 마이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직접 연결한 전용 마이크를 체크를 하고 지금 현재 마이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 스피커 선택은요, 현재 마이크에 내장되어 있는 스피커를 선택할지 아니면 데스크탑 또는 어, 노트북 안에 있는 스피커를 선택할지에 대한 그 여부를 묻는데요. 지금 현재 맥북 프로로 되어 있다는 얘기는 지금 현재 내장되어 있는, 노트북에 내장되어 있는 스피커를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. 그 다음 스피커 및 마이크 테스트인데요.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이제 설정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벨소리가 잘 들리면 예 표시를 하면 되겠습니다. 말하고 일시 중지합니다.
말하고 일시 중지합니다.
재생하는 소리가 들립니까?
재생하는 소리가 들립니까?
네, 이렇게 듣는 스피커와 말하는 마이크 상태가 양호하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. 스피커는 지금 현재 노트북에 있는 스피커를 사용하고 있고 마이크는 외부 마이크를 쓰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음소거 해제와 음소거 설정하는 방법과 그 다음 스피커 및 마이크를 테스트하는 방법까지 알아보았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.